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7월 4일 에이비온 과외 시작하겠습니다. 에이비온 지금 현재 4번의 점상이 나와주고 나서부터 강한 하락세, 이게 조정의 영향인지 아니면 아예 이 하락 추세로의 전환인지 기술적 분석은 물론 실제 공시된 기술 이전 계약, 그리고 이 계약이 시장에 던지는 의미와 이에 대한 향후 주가 흐름 전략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자리 굉장하게 좀 민감하다 보여지는 구간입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앞으로의 대응 방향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시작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에이비온의 주가는 지난 6월 18일 4,495원에서 이 저점에서 지금 6월 30일 무려 3배 가까이 급등해서 이제 13,100원까지 고점을 찍었습니다. 이 급등 같은 경우 단순한 이 세력의 장난은 아니었습니다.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 실제 이 공시가 이 기술 이전 관련해가지고 공시 나온 게 그 근거가 됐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현재 주가 이 고점 이후에 빠르게 조정이 나오고 있으면서요. 지금 현재 8,070원, 고점 대비로는 약 40% 가까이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 구간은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 내에서 지금 7,700원에서 8,950원 요 사이 되돌림 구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지지선이 되겠습니다. 이 자리 지키지 못하는 경우에는 지금 7,200원 그리고 그 이하로는 6,000원까지 좀 열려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자리거든요. 그간의 이 갭을 통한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하단 지지 라인이 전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이 오늘 흐름 매우 중요하게 지켜보셔야겠습니다. 현재 수급 같은 경우 같이 보게 되면은 더 위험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개인이 고점 부근에서 매수세가 늘어난다. 이거는 이 상승 압력을 저하시키는 수급 흐름 자체가 악재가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에이비온에서 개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차트상 반등보다는 지지를 시도하는 불안한 이 조정 국면이다. 불안을 같이 겸하고 있는 조정 국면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번 급등 같은 경우는 단순한 기대감이나 루머로만 끝난 게 아니라요. 이 에이비온, ABN501 이 항체 치료제에 대해서 총 5개 암표적 단백질을 대상으로 한 공동 개발 및 그리고 중요한 이 기술 이전 계약이 체결이 됐다. 이렇게 공식 공시를 통해서 발표가 되고 나서요. 4거래일 연속으로 이 점상이 나와줬는데요. 계약 규모 같은 경우는 무려 1조 8천억 원, 즉 13억 1,500만 달러 규모입니다. 에이비온의 역사상 가장 큰 최대 규모고요. 바이오 벤처 중에서도 이 정도 규모는 매우 이례적이다 보니까 굉장히 큰 상승이 이어졌었는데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6월 30일 고점을 찍고서요. 이때 거래량 같은 경우 1,400만 주를 터뜨리면서 고점을 형성했습니다. 즉 여기서 나왔던 이 급등은 그런 소문으로 나온 기대감이 아니라 공식 발표된 계약을 기반으로 한 정당한 상승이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렇게 주가가 빠질까요? 이게 지금 핵심 포인트인데요. 문제는 이겁니다. 계약은 체결이 됐지만 이 계약금, 이 돈을 받지는 못했다. 이건 아니었다. 이번 계약 같은 경우는 마스터 계약 체결한 다음에 이 6개월 이내에, 180일 이내에 세부 검토와 실사를 걸쳐서 본계약이 진행이 됩니다. 즉 지금 당장 1조 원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최대 6개월 이후에 본계약이 완료가 되는 거고 그 금액이 유입이 될 수 있다는 구조거든요. 시장에서는 이 점을 지금 민감하게 좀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주가는 실제 기술 이전 계약이라는 엄청난 호재와 그리고 그 자금 유입이 늦어질 수 있다는 이 시간적인 리스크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고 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중요한 거는 이 임상 상황에 대해서 이게 정말 실체가 있는 거냐, 본계약까지 가는 가능성이 정확히 있는 거냐 이건데요. 지금 현재 미국 FDA에 임상 승인을 제출한 상태고요. 현재 글로벌 주요 병원에서 임상 환자 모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번 기술 이전 같은 경우는 임상 진행 중이거나 초기 단계가 아니라 구체적인 전 임상 데이터, 이거를 바탕으로 체결된 계약이라는 점에서 시장 신뢰도를 좀 높였는데요. 그러나 임상 성공 여부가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고요. 향후 1년 동안 이 주요 결과가 계속 발표 예정이라는 점도 같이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 제약바이오주 특성상 임상에 대한 결과, 기대감으로 오르고 이 결과가 나오면 재료 소멸이 나오는 것도 있지만요. 임상 실패라든지 이런 악재가 나오는 경우에는 기존의 상승분 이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점도 유념해 주셔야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 자리 같은 경우는요. 이 8,000원대 이탈이 나오게 되면 하락이 본격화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본계약 지연이 되는 경우 실망 매물, 이게 폭발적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극도로 예민한 구간이거든요. 오늘 분봉 차트 잠깐 보시게 되면요. 결과적으로 이 8,000원 선이 뚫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을 해주면서 지금 이 구간 유지를 해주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오늘 종가까지 여기 이탈 없이 잘 마무리가 되느냐, 이걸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 오늘로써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이 흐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기관 같은 경우는 반복적으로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도 매도세가 조금 더 커진 상태입니다. 실질적인 계약금 유입 시점이 지금 불확실하다는 점과 이 수급이 지금 현재의 상황이 좋지 않다는 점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종목 보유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이 비중 조절하시면서 이 전략적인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제약바이오 섹터 굉장히 많이 영상을 또 올려드리고, 주로 저도 제약바이오 종목을 좋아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 대응방에서 함께 이 바이오 섹터 흐름이라든지 수급 그리고 타점까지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위에 보이는 번호 010-4903-7423으로 바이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약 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흐름 나오는 거 같이 공유해드리고, 그리고 에이비온 같은 경우 별도로 타점, 이 타점은 이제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하시는 용도로 받으실 수가 있으시고, 뭐 신규로 들어오신다든지 아니면 기존 같은 경우 뭐 손실이신 경우 손실 대응을 위한 타점과 그리고 익절을 위한 최선의 타점을 제가 별도로 분석 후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이 에이비온 평단에 따라서 그리고 비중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대응 방법이 달라지고, 또 익절이 가능한지 아니면 약손실권에서 정리가 가능한지에 따라서 다른 바이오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교체가 가능한지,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제가 다 분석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 영상만 봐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분봉 차트도 제가 보여드렸던 만큼 지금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실시간으로 달라지는 부분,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완전한 투매 물량이 나올 정도로의 하락이 나오는 경우, 이거 실시간으로 전부 다 체크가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단순히 지금 뭐 전반적인 흐름은 종가가 중요할 수 있지만요. 이런 실시간 흐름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확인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위에 번호로 바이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말 도움이 되는 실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는 점. 지금 바이오 업종 같은 경우는 좀 선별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종목 개별로 다 각각으로 해가지고 급등과 하락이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섹터 전체가 같이 흘러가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전반적인 긴장감이 동시에 좀 흐르고 있다 보여지는데요. 자, 6월 같은 경우 바이오 섹터 관련해서 승인 일정, 허가 일정들이 대부분 6월에 몰려 있는데 이거 전부 다 지금 7월로 조금 미뤄진 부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까지는 바이오 어떤 공시가 나오고 어떤 승인이 나오고 허가가 되는지 계속해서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특히나 이 한미약품이나 유한양행처럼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이 완료가 됐다, 이런 종목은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간단 말이죠. 근데 지금 에이비온 같은 경우 아직 본계약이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급등과 급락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정부 정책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임상 진행되는 내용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계약금에 대한 부분, 계약금 입금이 됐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주가에 영향을 계속해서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에이비온 역시 기술 이전 본계약 체결 소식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말씀드렸던 이 계약금 실제로 들어왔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그리고 임상에 대해서도 추가 표적항체 계약 확대 여부에 대해서 주가 영향을 줄 수 있는 소식들입니다. 그 전에 지금 제가 이 자리에서 지금 조정에서 이탈이 나오게 되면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힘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장 관심도가 사라지는 경우에는 정말 이런 기술 이전 계약 같은 큰 소식이 아니라 그러면은 이 이상 눌렸을 때 다시 반등 나오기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한번 올라갔을 때 이렇게 빠지는 부분이 반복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공포심에 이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다는 점도 계속해서 유의해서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마무리로 정리를 한 번 더 하자면요. 에이비온 같은 경우 실질적인 계약 이슈가 있다. 본계약까지 아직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적인 리스크로 인한 조정을 겪고 있는데 이 조정 구간이 너무나도 위태로운 자리에 와 있다 이겁니다. 추가 하락이 나올지 아니면 자리 잡아줄지 이거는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서 각각 대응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대응하실 때 중요한 거 본인의 평단가가 얼마인지 그리고 내 투자금에서 이 에이비온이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인지 꼭 체크하면서 본인의 투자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혼자서 대응하기 어려운 종목입니다. 현재 상황이. 예, 위에 번호로 바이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바이오 전체적인 시장 흐름에 맞춰서 이 에이비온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그리고 새로운 이슈들 나오는 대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에이비온 대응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에이비온 여기까지 하고요. 추가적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요. 제가 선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총 2개의 종목인데요. 하나는 지금 바로 오픈을 해드릴 거고요. 또 추가로 나오는 이 히든 종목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이 무상증자라는 거, 이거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내가 산 종목 무증 안 하나 하신 적 있으실 텐데요. 무상증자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기업 성장성까지 갖춘 선물 같은 두 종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무상증자 왜 호재가 될 수 있냐? 무상증자는 기업의 자본금을 늘리지 않고요. 자본준비금이나 이익잉여금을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주주에게 이제 무료로 배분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로 인해서 주식수가 증가하고 주당 가격이 낮아지는 효과는 있는데요. 주당 가격이 낮아지면서 소액 투자자의 접근성이 높아지면서 이 유동성이 증가가 되겠죠. 그리고 이 거래량 증가가 나오면서 신규 유입 자금, 새로운 투자자들이 또 유입이 많이 됩니다. 이런 무상증자 잉여금을 주식으로 전환하면서 재무 건전성까지 갖추게 된다. 결과적으로 우리 주주들의 권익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 뜨기만 하면 주가는 굉장히 빠르게 올라갑니다. 첫 번째 종목 휴젤입니다. 현재 이익잉여금 약 717억 원, 그리고 자본잉여금 3,691억 원 등 자본 여력 충분하고요. 지금 그 이재명 정부의 상법 개정안, 주주 권익 강화 관련해서요. 이 주주 환원 정책 지금 기업들이 전부 다 앞서서 진행을 하고 있죠. 이 밸류업 공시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에 따라서 재무 구조상 무상증자 가능성 굉장히 농후하다 보여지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히든 종목, 이거는 자본잉여금 약 374억 원, 그리고 1754억 원의 이익잉여금, 그래서 총자산 2448억 원으로 자본 여력 굉장히 큽니다. 충분합니다. 지금 25년도 영업이익 376억 원 이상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전망이고요. 매출액 역시 1,415억 원으로 전년 대비 21% 상승이 예상되는 기업입니다. 지금 실적 좋고요. 유보율도 좋습니다. 근데 여기에 자본금 부족까지 뜹니다. 자본금 부족이면 안 좋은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잉여금으로 이 무상증자를 통해서 자본금 늘리는 이게 좀 필요한 상태다. 자본금 부족 사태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뤄지는 이 무상증자 같은 경우 회사의 재무 구조가 개선이 되면서 이 신용도까지 향상이 됩니다. 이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앞서서 말했던 주주가치 환원에도 이 적절한 조치가 됩니다. 그럼 앞서 밝힌 이 휴젤 목표 주가 48만 원까지 볼 수 있습니다. 분할 매수 38만 원에서 38만 3천 원 이 구간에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다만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문제로 인해서 전체 시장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요. 리스크 관련 전략 별도로 또 필요하시겠죠. 그리고 히든 종목 같은 경우 제 번호 010-4903-7423 여길로 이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휴젤 이 리스크 전략과 그리고 여기 히든에 대한 종목 정보까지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 영상 좋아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실 정도로 고마우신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내용이니까요. 정말 선물처럼 제공해드리는 거예요. 많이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과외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의 응원으로 또 힘내서 더 좋은 분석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